중학영문법 문법이 쓰기다 2학년 거고요. 이제 Part 9 볼게요. Part 9에 보시면 접속사와 가정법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고 유닛 1은 부사절 접속사, 그 다음 유닛 2는 상관 접속사와 that의 쓰임, 세 번째가 가정법이 따로 나와 있죠. 그래서 오늘 유닛 1 먼저 볼 거예요. 뒤로 넘겨주시고 부사절 접속사라고 나와 있죠. 바로 넘기면 있어. 접속사. 우리 접속사는 접해준다, 붙일 접 해서 뭔가를 붙여주는 거였죠. 그래서 뭐 단어를 단어끼리 붙인다던가 문장과 문장을 붙인다던가 그런 걸 접속사라고 했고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부사절 접속사를 오늘 배울 건데 앞이나 뒤에 오는 문장을 보충 설명해준다라고 했죠. 우리 부사라는 말 자체가 문장의 필수 성분은 아니지만 뭐 동사라던가 다른 부사라던가 형용사 이런 것들을 꾸미는 역할을 했었죠. 그리고 절이라는 거 기억하죠? 절은 주어와 동사를 포함하고 있는 거를 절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걸 얘기하는 거고 예를 들면 그냥 he enjoyed drawing. 그는 그림 그리는 것을 즐겼다 라고 했는데 이거를 조금 더 추가적으로 뭐뭐 할 때 이런 말 많이 봤죠. 그가 어렸을 때 그는 그리는 것을 좋아했다, 즐겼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게 부사절 접속사라고 해서 문장을 조금 더 보충 설명해 준다라고 하시면 돼요. 시간과 이유 먼저 나와 있죠. 우리 시간 관련된 거는 그냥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돼. 뭐뭐 할 때, when 외워주셔야죠. 언제라는 의문사 말고 여기 접속사에서는 뭐뭐 할 때, while은 어떤 뜻이 있냐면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중에. 요거 뜻을 모르는 친구들이 의외로 많아서 별표 한번 할게. Before는 알죠? 뭐뭐 하기 전에, after는 뭐뭐 한 후에. 둘이 반대로 보시면 되고요. 이유, 시간과 이유니까 이유 부분은 because 요거 하나 나와 있죠. 뭐뭐 때문에. 그래서 because 말고도 뭐 다른 뜻이 있긴 한데 여기서 보시면 때문에 as 나와 있죠. As가 뜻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때문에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 그러면 해석 한번 해볼게요. When it rains. 비가 올 때. 우리 비인칭 주어 it을 쓰죠. 날씨에는. 그래서 비가 올 때. While it is raining. 이거는 현재 진행을 썼죠. 비가 내리는 동안. Before it rains. 비가 오기 전에. 비가 온 후에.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서 내주고 이거는 주어와 동사가 완벽하게 있는 문장이죠. 나는 우비를 산다. 그지? 그래서 이 문장을 보충 설명해주는 부사절 접속사의 문장이고요. 때문에는 비가 오기 때문에 나는 우비를 산다. 이런 문장도 만들 수 있죠. 그렇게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 접속사로 시작하는 문장이 뒤에 올 수도 있다. 방금 이 문장들은 앞에 왔잖아요. 앞에 오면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 콤마가 있죠. 근데 이거를 뒤로 보낼 수도 있어. 뒤로 보낼 때는 지금 둘이 사이에 콤마가 존재하지 않지. 그래서 별도로 콤마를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했죠. 접속사 문장을 뒤로 보냈을 때는 콤마를 사용할 필요가 없다라고 했고, 이거 양보의 접속사도 중요한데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although, though, even though. 요거 세 개를 세트로 외워주시고요. 글씨가 좀 작게 나왔네요. 중요한 말인데. 자, 별표 세 개 해주고 어떤 식으로 해석하냐면 although my mom is sick. 나의 엄마는 아픔에도 불구하고, 아팠는데도 그녀는 방을 청소한다. 이런 문장 만들 수 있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양보라는 말 자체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해줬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이 돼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양보해서 뭐 청소를 했다. 그냥 양보한 건 아니지만 그런 느낌의 해석이 although, though, even though 그런 뜻이 있다. 그리고 as는 굉장히 뜻이 많다 그랬죠? 시간으로서 뭐뭐 하는 동안 가능하고요. 이유. 그래서 because랑 as를 바꿔 쓸 수 있고 뭐뭐 하듯이 이런 말도 있어요. 그래서 그녀가 TV를 보는 동안 그는 방을 청소한다. 그래서 해석을 전체로 해보면 이게 어떤 뜻인지를 본인이 해석을 하면서 구분해줘야 돼. As she is sick. 그녀가 아프기 때문에, 때문에죠. 그는 방을 청소한다. 이렇게도 가능하고 as you know. 너도 알듯이, 너도 알다시피 그녀는 아파. 이런 식으로. 그래서 as의 세 가지 뜻 알아두시고요. 조건. 조건 하면 우리가 딱 if가 생각나야 돼요. 조건을 걸어서 야, 조건 좀 걸자. 내가 만약에 뭐뭐 하면 이렇게 할게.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조건절은 if를 꼭 써요. 그래서 뭐뭐 한다면 if you all leave early. 네가 만약에 일찍 떠난다면 you won't be late. 너는 늦지 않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unless라는 거는 뭐라 그랬죠? If not이랑 같은 말이었어. 그래서 if는 만약 뭐뭐 한다면이고 얘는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unless의 뜻을 한번 써봐. 뭐뭐 하지 않는다면, 네가 만약 일찍 떠나지 않는다면 너는 늦을 것이다. 말이 되죠? 이렇게 해야 둘 다 말이 되고요. Unless는 if not과 바꿔 사용할 수 있다. 같은 말이지? Unless you leave early. 요거를 만약에 네가 일찍 떠나지 않는다면 이 말을 if로 바꿀 때는 if하고 이 부분을 부정으로 바꿔야 돼요. Leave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don't를 사용했죠. If you not leave가 아니고 if you don't leave early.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 Unless가 뭐뭐 하지 않는다. 비가 오지 않는다면이죠. 그러면 if it doesn't rain. Rain이 비 오다라는 동사거든요. Rain이 그렇게 쓰였고 rainy는 형용사기 때문에 비동사가 들어오면서 rainy가 되고 얘는 그냥 일반 동사야. 그래서 if it doesn't rain. 비가 오지 않는다면 그는 제 시간에 도착할 것이다. 이렇게 바꾸고 그래서 if not으로 고칠 때 요거 일반 동사 부정을 잘 보셔야 돼요. Don't나 doesn't를 사용하면 되고 그리고 if는 무조건 만약 뭐뭐 한다면이 아니고 뭐뭐인지 아닌지 요 뜻도 있거든요. 어떨 때 쓰냐면 I don't know if he comes today. 나는 몰라. 그가 오늘 올지 안 올지 나는 몰라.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된다. 잘 보시고요. 네, 바로 오른쪽에 문제 볼게요. 시간 이후 접속사라고 나와 있고 여기는 이 문제는 쉽잖아. 왜냐면 여기 한글이 다 밑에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걸 보고 바로바로 풀어주시면 돼요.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다음 밑에 조건. 조건도 네가 그것을 하고 싶지 않다면 여기에 이미 not이 있죠. Not이 있으면 unless를 선택할 수 없어요. Unless는 이미 not을 if not이기 때문에 이런 부정일 때는 선택해 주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뭐 제일 밑에 풀어볼까요? Don't wake up early. 네가 일찍 일어나지 않는다면 너는 수업에 늦을 것이다. 여기도 이미 not이 있기 때문에 if를 선택해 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풀고 뒤로 넘겨볼게요. 네, 여기도 둘 중에 선택의 문제인데요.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 굉장히 쉽죠? 이걸 보고 이렇게 쭉쭉 골라주시고 바로 오른쪽에 주어진 단어를 활용해서 우리말에 맞는 문장을 쓰세요 라고 했죠. 그녀는 공원에 갈 때 그녀의 카메라를 가져간다. 요대로 쓰시면 돼요. When she goes to the park, she takes her camera. 여기 보면 3인칭 단수일 때 s 붙인 거 요거를 좀 주의해줘야 되겠죠? 그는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과거죠. 때문에가 아까 배운 게 because가 있었고 as, 짧게는 as가 있었죠. 둘 다 아무거나 쓰면 되고요. 결정했다. 얘도 과거죠. He decided to stay at home. 이런 식으로. 일단 2번만 한번 써볼게. 경기를 이긴 후에, 뭐뭐한 후에면 after라고 그랬죠? After he. 그리고 여기 보면 게임에서 이기다 인데 3인칭 단수 현재잖아. 현재면은 당연히 항상 s를 생각해야죠. Wins a game. 자, 접속사를 먼저 썼기 때문에 콤마를 넣어주시고 그는 he 항상, 여기 항상 보이죠? Always 전화한다. call인데 3인칭이니까 calls 그의 부모님에게 his parents. 이렇게 문장을 맞게 써주시고요. 뒤로 넘기면 또 서술형이죠. 네가 빨간 표지판을 보았을 때 조심해야 한다. 이거죠. 뭐뭐 했을 때 여행하는 동안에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 있다. 그러면 뭐뭐 하는 동안, 그 동안에 하면 during 생각나는 친구도 있잖아. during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와요. 그리고 while은 오늘 배운 접속사기 때문에 while 뒤에는 주어 동사, 문장을 쓸 수 있죠. 그래서 while 현재형이죠. 내가 여행을 하는 동안 I am be동사 플러스 ing traveling traveling. 내가 여행을 하는 동안에 콤마 해주시고 나는 뭐뭐 할 수 있다. 만날 수 있다. I can meet 만나다, 만날 수 있다. 누구를? 새로운 친구들을 new friends. 이런 식으로 고쳐주시면 되죠. 그치? 그리고 여기 문제는 여기 한글 자세히 보시면 우리 잘 할 수 있으면 그냥 바로 쓰시고요. 요거 이용해서 동그라미 된 걸 당연히 이용해야겠죠? 그리고 도저히 생각이 안 나면 앞에를 조금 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앞에 요거 다 나와 있거든요. 찾아보시면. 우리 풀었던 문제 중에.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